그때의 우리 참 어리석고 어렸지. 그때의 우리 아무것도 아닌 일에 다투던
자기 부분 나오기 전에 마이크 어떻게 들고 있었는지 기억나? 어떻게 들고 있었어? 처음에. 그러니까 어떻게 내려놓고 있었는지 기억 안 나지? 내가 하- 해주고 싶은 얘기가 너네가 노래 부르기 전에는 릴렉스가 돼 있었어, 몸이. 편안한 상태였다고. 이렇게 들고 있었거든. 이렇게 두 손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편안하게 들고 있었어. 근데 노래가 시작되고 이렇게 해서 불편하게 불러. 무슨 말인지 알겠어? 긴 있을 때는 내 차례가 올 때를 기다리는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지, 즐기는 것 같은 느낌이 없어. 근데 내가 뭐한테 너네들한테 억지로 즐겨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 근데 정말로 음악이 나오고 음악을 하면 진짜 음악을 들어서 조금 리듬도 타고 해보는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끝났어 지금. <laughs> 발라드를 부르는데 너네가 이렇게 시작을 했어.
그때의 추억이 선명하게 따라와.
오케이, 훨씬 좋잖아. 방금 손으로 이렇게 노래 부를 때 이렇게 모션 주는 거 봤어?
네.
봤지? 이거를 자신 있게 표현을 하면 돼. 그러니까 지금은 너무 경직돼 있어. 그러지 말고 하고 싶으면은 표현을 한번 해봐. 뭐 그대 뭐 뭐 선명하게 나오고 뭐 우리 뭐 이런 얘기 이별이야? 그래, 이렇게 움직여. 막 부산하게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어 그냥 편안하게 움직이면서
그때의 너, 그때의 우리 참.
빨리 봐.
참 많은 시간이 흘러가고 넌 어떻게 사는지 참 궁금해. 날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다 잊어 다 잊었다 거짓말하는 내가 참 미운 날 만나 행복하니까 가끔은 내 생각할 때에 저 표정이 참 궁금해. 처럼.
오케이.
소통하는 방법들이 있어. 그래서 몸에 소통할 때는 하고 싶은 쪽에다가는 몸을 열어서 얘기해주고, 아까 내가 아까 고정하라고 했던 거는 리듬을 타고 리듬 이런 거는 그러니까 옆 사람 그러니까 메인에 대한 약간 배려 같은 거야. 그래서 리듬을 타고 이런 건 다 좋아. 뭐 이렇게 리듬 타고 뭐 이 정도 해주는 건 좋은데 막 이렇게 아까처럼 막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되면은 시선이 움직이니까 이 정도만 해주면 되더라고. 오케이, 좋았어.
Stay, stay with me.
널 닮은 듯한 슬픈 멜로디 아, 이렇게 날 울리는데 내 곁에 Stay with me.
사실은 난 더 바라는 게 없어. 이젠 심장에 뛰긴 하는 건지 무감각해. 그리 사람들과의 억지스런 한마디보다 너와의 어색.
가, 내가 가사 가사 있니 혹시? 어, 이거야 이거야? 뭐 어디지? 딱 잡아놓고 뭔가 되게 짜임새 있었지. 그러니까 뭐 끼가 있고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되게 짜임새 있고 팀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잖아. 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사람, 사람들만이 생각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하지는 마세요. 나무와 바위 작은 새들조차 세상을 사랑의 색깔이 뭔지 아나요? 아름다운 그 빛깔.
둘 다? 이쁘게 불러, 이쁘게.
말하고 싶어요. 사라져 아니 사라지지 마. 내 맘을 보여줘 아니 보여주지 마. 하루 종일 머릿속에 네 미소만 우리 그냥 한번 만나볼래요. 나 오늘부터 너랑 전화도 할 거야. 매운 거 못 먹는 날엔 달래서라도 너랑 맛있는 걸 먹으러 가.
그지? 그게 왜 그러냐면 소리가 자꾸 떠, 목으로 떨어져서 그렇거든. 그러니까 연습을 할 때 이쁘게 내야 돼. 이쁘게. 이쁘게 낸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쁘게 띄어서 내야 돼. 근데 이게 또 노래를 하다 보면 중간에 뒤로 갈수록 막 세게 내고 싶을 때가 있잖아. 그지? 이쁘게 띄어서 세게 내는 연습을 하는 거야. 이, 이쁘게 띄어서 조용히 안 해. 이쁘게 띄어서 세게 안, 이쁘게 띄어서를 안 하고 그냥 세게 내면 소리 자꾸 목으로 떨어져요.
한번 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그 이게 이게 뭐 붐바이야?
얘는 그냥 어 욕했어 왜?
파라다이스? 흰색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흰색 아니야?
아 이거 있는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빰. 봐봐. 여기.
분바야. 야야야 분바. 이게 진짜가.
음, 그치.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and one. 방금도 one 들어갔잖아.
아, 어떡 내가 뭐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부터 바로 시작해.
아, 여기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바로 도입. 그러니까 여기에서 시작을 해서 one, two 이렇게 가잖아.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 허리 세우는 느낌이 골반을 이렇게 뒤로 최대한 들어가. 그 다음에 가슴을 이렇게 앞으로 내미는 느낌 같이 허리가.